어, 약간 오른쪽.
약간 오른쪽으로 밀리는데요.
오, 오, 밀리, 아니, 코스 따라서 완벽하게.
오, 오, 야! <laughs> 역시 챔피언이라 달라.
대박. 아, 정말.
그래, 나는 뭐, 나는 왼쪽으로 치겠습니다.
아이피 지점.
안전빵으로.
샷.
안전빵으로, 안전빵으로, 안전빵. 그럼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지. Good shot! 야, 이거.
어, 이제 샷도 살아나고.
아니, 내가 보니까 저 김인식 챔피언이 그 재수씨 믿고 여기 왔구만. 자, 믿고 보는 마스구 드라이버. 진짜 쪽바로 간다. 아주 쪽바로 가.
어, 나이스.
야, 어? 제 자기야, 나도 자기 믿고 왔어. 사실 내가 무슨 챔피언한테 덤벼봐야 내가 <laughs> 자기 믿고 온 거야. 아, 야, 내가 좀 더 나가야 되는데, 아, 그거 누구 볼?
아니, 핸드폰.
어, 이게 제 겁니다.
아니.
아, 내가 좀 낫다. <laughs> 내가 그래도 삼 등을 했어요.
뭐야, 이거.
어?
센스가 있으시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good shot. 순간적으로 그 스윙.
우달 김 선생.
그렇지. 어, 여보,
아, 그지?
예쁘게.
어, 그럼 뭐, 아, 우리 쇄골 강하마는 지금 파파이브에서 세컨 샷을 백구십 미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 김인식 챔피언도 남은 거리가 한 백팔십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아, 이게 뭐야?
아니, 파파이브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two on 가자! Two on! 야, 살짝 fade! 아, 괜찮아요. 버디, 예, 버디 나올 확률이 예, 높아졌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제가 연습을 아침에 살짝 우정힐스에 와서 했는데 연습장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맞았어요.
어.
카메라 울렁증이 왔는지.
<laughs>
아이고, 원래 치려다 들켰다.
Nice on, nice on.
Nice, nice, nice.
아하, 아깝다.
오, 엣지까지 갔어요. 엣지.
했지?
엣지까지 갔어. 어? 급해, 급해, 급해. 연습 스윙 한번 하고, 네. 자, 아, 왼쪽이네요.
아, 조금 더 짧았어요.
아, 좀 짧고.
아, 네.
아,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쳤어요.
예.
어머, 그 거리도 버디, 아니, 저,
이렇게 아직 치지 마세요. 네, 여기 쳐야 됩니다.
여기 얼마야? 어, 쳤다. 오!
거봐, 내가 치지 말라고 그랬지. 붙었어요? 네. 잘 쳤어요, 잘 쳤어. 응? Nice, nice.
잘 쳤다.
야, 잘 태웠다, 잘 태웠다.
와, 역시.
야, 오, 자,
실력이.
많은 내리막은 아니고 약간의 내리막.
자, 내려, 내려와야죠. 아, 약하지 않게. 다 내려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자, 너무 많이 봤나요? 너무 많이, 조금 셌어요, 셌어. 네, 셌어. Nice par.
아, 너무 왼쪽 보셨다. 음, 땡겼나 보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Nice par!
Nice par. <laughs>
아, 우리 팀
어,
야, 야,
에이스, 에이스. 어.
어, 에이스, 에이스.
야, 아, 이 부부 아주 기가 막히게, 어, 오늘 분위기 좋은데, 응?
아,
매치 스코어는 all square.
야, All square.
올게요.
어, 야, 재밌네.
뭐지?
우리 김인식 챔피언이 그러더라고.
음, 음.
와이프가 잘 친다고.
그래요. 우리도 그 말 듣고.
어. 그래서 우리는 졌구나 하고 왔는데 진짜 질 것 같은데.
역시, 음. 아유, <laughs> 조심해주세요, 진짜.
<laughs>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살짝 밀려요.
괜찮아, 괜찮아. 거길 가지 올라가지를 못하는구만. 아유. 자, 여기도 상당히 까탈스럽죠.
오, 잘 쳤다.
자, 페어웨이 들어가나요?
아니야, 넘어갔어.
아, 네. 조금 우측으로 트는 게 좀. 네, 오케이. 그렇지. 아, 기가 막힌 코스야. 어?
벙커 들어갔어요.
벙커에?
네.
그 우측 벙커에?
네.
그 자기가 잘한 거야, 그런 거는.
거기 벙커가.
자기 왼쪽 봤으면 저, 저기 나가버렸어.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 뭐 볼
여기에서
예.
데가 없네. 잘 쳤다, 여보. 잘 쳤어. Nice on. 어, 완벽.
아, 긴 클럽을 잡긴, 긴 클럽을
다.
아, 내 거.
잡긴 잘 잡았어.
오, 그러니까 이게
자, 지금 여기서 핀이 언덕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 가지고.
두 분이 여기다 계시니까 좋네.
짧어?
아, 아니, 넘어갔어요. Nice.
어, 넘어갔어. 어, nice, nice. 야, 자, 여러분, 얼마나 오르막이면.
Nice on.
Nice. 아야, 짧다, 짧다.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야, 우리 쇄골 강하마는 벙커에 들어갔어요. 와, 이런 거는 또 어떻게 쳐야 될지. 예. 어차피 뭐 two on이니까, 예, 쉽게 쉽게. 잠깐만. 아, 기가 막히게 쳤다. 야, 어쩜 그렇게 치냐? 어? 자, 쇄골 강하마 진짜 어려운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Nice out, nice out. 아웃 시킨 것만 해도 잘한 거야. 네. 아, 자, 클럽 챔피언. 내 걸 봤으니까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nice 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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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오케이. 보기. 박성숙 여사님 들어가면 원업으로 역전입니다. 앞서갑니다. 이런 거리를 놓치지 않았던 박성숙.
잘 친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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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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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 부부들 아주 재밌구만. 아니, 아우님은 어떻게 재수씨 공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안 보고 있네?
알아서. 소리로만 들어도 아니까.
제가 소리만 들어도 이 소리가 아닙니다.
어?
딱.
신랑이 안 봐서 안 들어갔구나. 아, 역시 여기서.
아, 아, 그렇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거야.
아.
잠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가시죠.
사태는 책임 못 집니다. 어, 어, 네.
어. 아니, 여기가 미술 작품이 많아요.
어, 맞아요. 이게. 이거 왁스 그거 아닙니까?
와, 와.
왁, 아, 골프 브랜드.
왁, 왁인가? 근데 <laughs> 왁스가 아니고 우리는 마이너라고 이쪽에 보내놓고 <laughs> 본인들은 챔피언이라고 컵 쪽으로 앉아있네.
예, 트로, 그, 그렇지, 트로피 쪽으로.
음. 아이. 오케이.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챔피언 화이팅! 좋다.
오, 완벽하게.
아, 약간 드로우가 살짝 걸렸는데, 아, 예, 여기 자기 홈그라운드잖아.
어, 나이스.
그러니까 여기 몇 번 치는지 딱 알잖아.
야.
나는,
어, 몇 번 치는 잘 모르고 딱 한 번씩밖에 안 쳐요.
아, 그, <laughs> 재밌어? 재밌냐고. <laughs>
한 번 더 오자. 오, 이거 좋아, 좋아. 핀 우측에서 굴러서.
오, nice on!
야, 이거 깽짱 너이.
Nice, nice. 일 미터만 짧았으면 바로 아멘인데.
아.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성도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laughs> 고!
쳤다.
고!
완전 잘 쳤어요.
좋아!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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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허허. 벙커에 빠졌어요, 벙커에. 간발의 차이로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 어. 아, 저 겁냈어, 겁냈어. 겁냈어. 나이스.
Nice on.
충분한데. 어. 밑으로.
괜히 멘붕 올 수 있으니까
옮겨서.
여기, 여기, 예, 고무래 뒤에.
올려, 올려서 한번 올려주라고 그래.
예? 고무래. 고무래를 치우시면,
또 멘붕 오면 또 이것저것 안 돼.
어, 야, 이렇게. 자, 오휴. 이게, 이게, 야, 이게 압박감에, 예.
Nice out.
근데 잘 쳤어요. 아, 어, 내 뒤로 와서 선생이 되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꺾여서 내려오냐, 내려오느냐, 내려오느냐, 내려. 마크. 야, 요거는 마크다.
별로 안 타네요.
햇빛이 강렬하지 않아서 잘 안 타는 거예요.
네. 재수씨, 항상 저렇게 집에서도 웃겨요?
네.
아, 그렇구나.
잠잘 때만 말을 안 합니다.
어, 잠잘 때 말하는 사람은 잠꼬대 하는 거지.
어, 잠꼬대도 해요.
아, 진짜?
어머.
아, 그래.
아, 오케이. 그냥 가네. 아, 그냥 가. 오케이. 자, 챔피언 버디 찬스.
자, 버디 찬스.
아, 덜 맞은 것 같아. 덜 맞았어. 덜, 덜 맞았어.
아, 그림이.
야, 그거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누가 똑딱거렸어, 지금 뒤에서.
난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아니야, 그냥 핑계 댄 거야. 자, 우리 다시. <laughs> 자기야, 우리 다시 한 홀.
Nice, on
어, 어, 어,
아, 네.
on.
다시 하나. 아, 이겼다.
어, 이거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
벙커, 벙커 들어가는 게 좋나요? 저런 러프가 좋나요?
아니, 챔피언을 해줘도 보고 치라고 그랬는데 왜 글로 봐?
제가 본대로 늘 안 다녀요.
<laughs>
완전 우측으로 해서, 어, 벙커 방향인데.
이것도 우측 벙커 방향.
에이, 벙커는 벙커 갈 실력이 아니라니까.
그리고 코스 따라. 형님 다소 좋은 얘기는 아닌데 짧아서 안 들어갔대.
그런 얘기는 삼십 년 동안 들어가지고 별 타격이 없어.
아니, 근데
Good shot!
자,
Good shot! 요건 조금 겁나가지고 제대로 스윙을 못했어.
어떻게 두 분이 다 짧아서 벙커에 안 들어갔어요.
네.
음, 우리는 뭐, 어,
조절, 조절샷이라고. <laughs>
우정힐스가 실수가 나오면 그만큼 대가를 치러야 되는 그런 골프장이에요.
그냥, 어,
실수가 안 나오면 되게 편안한 골프장인데 실수가 나오면 그만큼 대가가 꼭 따르게 돼 있어요.
음, 여기 파파이브죠?
Good shot. 약간 뒷땅이지만 좋았어. 잘 쳤어, 잘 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도 잘 쳤다, 잘 쳤다.
아유, 그럼. 아유. <laughs>
아니, 우리 대표님도, 대표님이 나와야 설명할 수 있어, 세상에.
네, 이따가 그 얘기 좀 해주려고.
안 돼, 안 돼. 그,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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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근데 그 캐디분들 제가 이렇게 여쭤보면 다 몰라요.
어우, 넘어갔다. 어우, 야, 상당히 오르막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어, 임팩이, 어, 하체를 딱 지탱하고 딱 치네.
우리 저, 아이, 박성숙 여사는 허리 디스크만 아니면 오비야.
아유,
예.
넘어가서.
허리 디스크 때문에 지금 공을 잘 치는 거야.
아.
<laughs> 임팩만, 임팩만 쫙쫙 하기 때문에.
<laughs> 아빠랑
샷. 아, 왼쪽 벙커. 아, 벙커 넘어서.
아,
러프?
뭐 아무것도 없나요?
벙커?
벙커 위쪽 러프인 것 같아요.
저 우측을 완전히 봤어야 되는구나.
좋아요. 뒤로 내려막이라.
좋아, 좋아.
우측.
들어. 자, 아, 어우.
아, 뒤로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챔피언 여기서 버디 하나 갑시다. 좋다. 야, 아, 왼쪽인데. 아, 괜찮아. Nice on. Nice on. 우측에서 돌아서 들어, 들어, 들어.
자.
아니, 거기가 좋대요.
아, 그래?
거기서 이게 흐른다는, 아, 그 알고 치신 거잖아요.
그래. 벙커야, 벙커.
나이스 아웃. 아, 이게.
약했네.
어, 찍을게요.
잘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잘했어. 그 정도면 아주 훌륭 멋쟁이야. 파퍼십니까?
네.
어, 오케이.
잘, 아, 조금만.
아, 약한가 봐요.
조금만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깝다. 아, 약하지 않게.
아, 보기.
어디 가자. 가자, 가자.
어서 오세요. 오케이. 나이스 파.
여기는 우측 보나요?
아, 진짜 아니.
나이스!
나이스 파! 비겼어, 비겼어.
안녕하세요.
자기야. 아, 안녕하세요. 부인들이 역할이 아주 상당하구만. 응? 아무튼 우리가 one up이지?
어, one up이에요?
어, one up. 어. <laughs> 아유.
자, 두 번 홀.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드로우가 싹 걸렸어.
아, 코스 따라.
아, 이거 뭐. 어우. Good shot!
자,
Draw, draw, draw. 그렇지, 그렇지. 저 꼭대기에서. 야. 야.
샤.
좋았다, 임팩이.
어. 아니, 그리고
나이스!
방향이 안 좋았다.
구력이 상당한가 봐.
네, 구력이
구력이 상당한 게 아니라 신랑이 잘 가르쳐줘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됐어, 됐어. <laughs>
뭐 한 역할 하죠.
자, 저 여기.
아니야, 근, 근처에 갔어, 근처에. 자, 발보다 공이 높은 상태에서 그립을 짧게 잡고 임팩만 딱 줘서. 자, 나이스. 컸나? 약간 컸어, 약간. 이야, 잘 쳤다. 좋아, 좋아. 튕겨서 올라가. 아, 조금 짧았어.
아, 퍼대 그린이라서 뒤로 내려옵니다. 뒤로 내려와.
아니, 재수 씨는 항상 저렇게 높은 곳에서 저렇게 치네. 역시 우리가 우러러, 우러러 봐야 돼.
난 남들과 달라. 야, 잘 쳤다. 오. 아, 근데 저기가
백,
아,
산 넘어 산이네요, 여기가.
백도.
조금 짧았습니다.
아, 아니, 우리 편집자가 또, 아니, 카메라를 어떻게 잡는 거야, 맨날. <laughs> 카메라를. 아유, 좀 컸어, 좀 컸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오케이! 야, 저, 저기는 뭐야? 그거 봐, 너 카메라 안 대고 치니까 그렇게 성의 없이 치는 거야? 어?
아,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이게 뒷땅 났네.
<laughs> 여기, 여기, 여기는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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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여기도 잘 쳤어요. 아, 오케이. 거리 사십팔.
아, 계산이 너무.
안 맞는데? 오케이. 야, 우리 이겼지? 아, two up, two up.
우리 two down. Two down.
에, 우리 잠깐 쉬었다가, 에, 다음 후반전에서.